안녕하세요. 어썸 코딩입니다. 반갑습니다. 지난 시간에 여러분들이 침대와 집을 만들어준 덕분에 틴커월드에 살고 있는 개미와 배짱이가 이제 편안해졌습니다. 박수! 그리고 틴커월드의 첫 번째 계절 봄이 찾아왔습니다. 봄에 개미는 무엇을 하죠? 들에 나가서 농사일을 합니다. 개미는 들에 나가 땅을 갈구고 씨앗을 뿌렸어요. 그리고 씨앗이 잘 자라나게 물을 줘야 되죠. 그런데 틴커월드에는 물뿌리개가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개미를 위해서 물뿌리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틴커캐드로 모델링을 하기 위해서는 세 가지 과정을 지키면 됩니다. 첫 번째, 관찰하기. 우리 주변에 있는 다양한 물뿌리개를 관찰하고 공통점을 찾아봅니다. 두 번째, 물뿌리개를 분해하는 거죠. 다음과 같이 분해할 수 있겠네요. 원통과 손잡이, 뚜껑과 물이 나오는 헤드 부분으로 각각 분해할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 이제 분해한 도형을 틴커캐드에서 지원하는 도형과 서로 연결을 해야 됩니다. 물통의 부분은 틴커캐드의 원통과 손잡이 부분은 틴커캐드의 토러스, 뚜껑은 틴커캐드의 반구, 그리고 물이 나오는 헤드는 포물면 도형과 각각 연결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물뿌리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물뿌리개 만들기로 제목을 변경하겠습니다. 물통을 만들기 위해서 원통을 작업 평면에 넣고 크기를 가로 사십, 세로 사십, 높이 삼십으로 수치를 입력합니다. 색상을 분홍색으로 바꾸고요.
뚜껑을 만들기 위해서 반구 도형을 선택한 다음에 가로, 세로, 높이를 각각 사십으로 입력을 한 다음에 상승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물통의 높이가 삼십이니까 반구를 삼십만큼 상승시켜야 되겠죠. 가운데 정렬을 한 다음에 그룹을 지어서 하나의 도형으로 만들겠습니다. 이제 손잡이를 만들기 위해서 토러스를 작업 평면에 넣고 크기를 이십오, 이십오, 높이를 네, 사로 만들고 손잡이를 만들기 위해서 반을 날리도록 하겠습니다. 둘 도형을 선택한 다음에 그룹을 지어주면 되겠죠. 손잡이를 만들기 위해서 도형을 구십 도 회전한 다음에 물통과 손잡이를 가운데 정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손잡이와 물통을 연결해야 되겠죠? 아, 그런데 손잡이가 너무 밑으로 갔네요. 적당한 높이로 상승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사 정도면 될 것 같아요. 네, 이제 그룹을 지어서 손잡이가 있는 물통으로 남겨두고 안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물뿌리개 헤드를 만들기 위해서 원추를 작업 평면에 넣고 크기를 십삼, 십삼, 높이를 오십으로 수치를 입력합니다. 그리고 꼭지 부분을 날리도록 하겠습니다. 투명 상자를 넣고 그룹을 지어서 꼭지 부분을 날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 날린 꼭지 부분을 포물면 도형을 이용을 해서 물, 물이 나가는 물뿌리개 모양으로 바꾸겠습니다. 회전을 시킨 다음에 포물면의 크기를 십, 십 선택을 하고 가운데 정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색상을 분홍색으로 바꾸고요. 이제 손잡이가 있는 물통을 보이게 한 다음에 헤드 부분을 회전시켜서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육십 도 회전한 다음에 두 도형을 가운데 정렬을 시키고 연결을 시킵니다. 오른쪽으로 보내서. 네, 이제 헤드 부분이 있는 물뿌리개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헤드 부분과 물통을 견고하게 만들기 위해서 이음새를 만들겠습니다. 원통을 길게 늘려서 헤드와 물통 사이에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길이는 삼십 정도가 적당할 것 같습니다. 가운데에 정렬을 해야 되겠죠? 네, 그리고 적당한 높이로 상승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헤드 부분에 좀 나와 있네요. 안쪽으로 안 보이게 집어넣고 전체를 선택한 다음에 그룹을 지어서 색상을 바꾸면 물뿌리개가 완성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모두 물뿌리개를 만들어 보았나요? 여러분들 덕분에 개미가 이제 쉽게 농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